혹시 이런 꿈을 꿨다면 평소보다 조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해몽 전문가가 밝힌 대표적인 흉몽 다섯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십 초를 같이 있게. 첫 번째, 신발을 잃어버리는 꿈. 꿈에서의 신발은 사람이나 직장을 상징합니다. 따라서 직장 혹은 가까운 사람과의 이별을 조심해야 한다고 하네요. 두 번째, 집이 흔들리는 꿈. 집이 불안정하면 집안의 재물이 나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가 빠지는 꿈. 이는 가족이나 친척 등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가 빠지면 이들에게 안 좋은 일이 닥칠 수도 있다고 하네요. 네 번째, 끝없이 추락하는 꿈. 이 경우에는 긴급한 상황에 부닥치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다섯 번째, 털을 뽑는 꿈. 큰 망신을